오늘의 야구 이야기입니다. 야구장은 아직 비어 있습니다. 하지만 삼성 라이온즈의 시즌은 이미 움직이고 있습니다. 공은 던지지 않았습니다. 대신 선수들은 팬 앞에 섰습니다. 그라운드는 아니었습니다. 불판이었고 테이블이었습니다. 이 장면은 이벤트로 끝나지 않습니다. 지금 삼성 라이온즈가 어떤 팀이 되려 하는지 가장 솔직하게 드러낸 시작이었습니다. 강식당3은 팬과 선수의 관계를 다시 정의하는 삼성 라이온즈의 상징이 됐다. 강식당3은 단순한 팬 서비스가 아닙니다. 이 행사는 삼성 라이온즈가 팬을 어떤 존재로 대하는지를 그대로 드러냅니다. 응원받는 대상이 아니라 함께 팀을 만드는 구성원으로 대합니다. 선수단은 무대 위에 서지 않습니다. 테이블 옆에 섭니다. 같은 눈높이에서 고기를 굽고 음식을 나눕니다. 이 장면은 계산된 연출이 아닙니다. 매년 같은 방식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래서 신뢰가 쌓였습니다. 삼성 팬들 사이에서 강식당은 약속이 됐습니다. 이 약속이 올해도 지켜졌습니다. 삼성 라이온즈는 강식당을 통해 결과 이전의 과정을 공유하는 팀임을 보여주고 있다. 승패는 시즌이 끝나야 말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팀의 태도는 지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삼성은 강식당을 통해 그 태도를 먼저 공개합니다. 유니폼을 벗은 모습에서도 선수는 선수였습니다. 팬을 대하는 자세에서 팀의 기준이 보였습니다. 먹고 웃는 시간 속에서도 선은 분명했습니다. 이 행사는 홍보용 이벤트가 아닙니다. 삼성 선수단이 자발적으로 이어온 문화입니다. 그래서 팬들은 믿습니다. 이 팀이 쉽게 변하지 않을 것이라고 말입니다. 강식당을 기획한 강민호의 철학은 삼성 라이온즈의 팀 문화로 확장되고 있다. 강민호는 이 행사를 우연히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팬과의 약속을 가볍게 여기지 않았습니다. 한 번 했으면 끝내지 않았습니다. 매년 이어갔습니다. 그래서 이벤트가 아닌 전통이 됐습니다. 강민호는 말보다 행동을 택하는 선수입니다. 포수라는 자리에서 늘 그래왔습니다. 강식당 역시 같은 연장선입니다. 그는 팀의 얼굴이 무엇인지 알고 있습니다. 성적만으로 설명되지 않는 영역을 중요하게 여깁니다. 삼성 라이온즈가 팬에게 신뢰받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강민호라는 이름이 그 중심에 있습니다. 최형우의 강식당 3참여는 복귀 이상의 메시지를 담고 있다. 최형우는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가장 먼저 팬을 택했습니다. 야구장보다 식탁을 먼저 선택했습니다. 이 선택은 우연이 아닙니다. 삼성 팬에게 보내는 명확한 신호입니다. 과거의 영광을 이야기하지 않았습니다. 현재의 관계부터 쌓겠다는 뜻이었습니다. 최형우는 삼성의 왕조를 직접 경험한 선수입니다. 그가 다시 이 자리에 섰다는 사실만으로도 의미는 충분합니다. 강식당에서의 첫 인사는 2026 시즌을 향한 출발선이 됐습니다.
강민호의 재계약은 전력 유지가 아니라 삼성 라이온즈의 방향 선언이다. 강민호는 2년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총액은 20억 원입니다. 숫자만 보면 조용합니다. 하지만 이 계약은 무게가 다릅니다. 포수 40대. 이 조합에서 신뢰를 선택한 팀은 많지 않습니다. 삼성은 선택했습니다. 대체가 아닌 유지였습니다. 강민호는 경기 운영의 기준입니다. 마운드를 읽고 흐름을 조절합니다. 벤치와 선수단을 연결합니다. 이 역할은 기록지에 남지 않습니다. 그래서 더 중요합니다. 삼성은 그 가치를 알고 있었습니다. 네 번째 FA 계약은 장수의 기록이 아닙니다. 필요하다는 판단이 네 번 반복된 결과입니다. 강민호는 그 질문을 매번 통과했습니다. 왕조 삼성을 언급한 강민호의 발언은 책임을 전제로 한 선언이다. 강민호는 우승을 말했습니다. 가을 야구가 아니었습니다. 왕조를 언급했습니다. 이 단어는 삼성에서 가볍지 않습니다. 과거의 영광이자 현재의 부담입니다. 그 무게를 아는 선수가 이 말을 꺼냈습니다. 그래서 다릅니다. 강민호는 자신이 무엇을 해야 하는지 알고 있습니다. 후배를 이끄는 역할입니다. 팀의 기준을 지키는 역할입니다. 경기장 안팎에서 흔들리지 않는 축이 되는 것입니다. 이 발언은 목표가 아니라 각오였습니다. 삼성의 중심이 누구인지 다시 한번 확인시킨 장면이었습니다. 강식당3은 삼성 라이온즈가 2026 시즌을 어떤 팀으로 치를지 미리 보여주는 장면이다. 이 행사는 고기 파티가 아닙니다. 관계의 확인입니다. 방향의 공유입니다. 강민호가 지키고 최형우가 돌아왔고 선수단이 팬에게 다가왔습니다. 이 흐름은 우연이 아닙니다. 삼성은 결과보다 구조를 먼저 다지고 있습니다. 팀 안의 신뢰를 먼저 세우고 있습니다. 이런 팀은 쉽게 무너지지 않습니다. 시즌은 길고 변수는 많습니다. 그래서 더 중요한 건 내부의 결속입니다. 강식당은 그 결속을 가장 솔직하게 보여주는 자리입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강식당3은 삼성 라이온즈의 현재를 보여주는 장면이었습니다. 팬과 함께하는 방식, 베테랑의 책임, 팀이 향하는 방향, 모든 메시지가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2026 시즌 삼성 라이온즈가 어떤 이야기를 써 내려갈지 KBO리그 전체가 지켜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삼성 라이온즈의 강식당3과 강민호 재계약, 최형우의 참여를 중심으로 살펴봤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